가는 두려움 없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3번.
코로나19와 수해로 많은 피해를 입으신 국민 여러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와 방역당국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혼란한 상황 속에서 우리 당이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자입니다. 지지율에 일희일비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강원도 고성에서 산불이 났을 때 초기에 정말 많은 인력과 장비를 투입해서 빠른 시간 내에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초기 때도요, 한국은 왜 이렇게 많은 검진을 해? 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공격적으로 검진해서 방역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지지율 하락이라는 현재의 신호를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진짜 위기가 오는 것을 사전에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정적 당관리, 차기 대선 안정적 관리 같은 한가한 이야기는 그만둡시다. 두 번째는 이 엄중한 인식 속에서 당을 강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은 당원들의 자발적인 모임입니다. 따라서 당원이 중심이 되고 당원들이 뭉치면 뭉칠수록 강한 정당이 됩니다. 이런 강한 정당이 되기 위해서는 당원의 권리가 강화되어야 하고요. 당대표는 당원들과 더 많이 그리고 더 자주 더 잘 만나나가야 됩니다. 정당을 온전히 당원들에게 돌려드리는 새로운 조치, 즉 정당 뉴딜을 통해 강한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는 강해진 정당을 통해 국민과 함께 국민이 부여한 개혁과제를 성실히 수행해야 합니다. 검찰 등 권력기관 개혁, 언론 관련 제도 개선, 일하는 국회 만들기 등 국민이 우리에게 부여한 개혁과제들을 국민과 소통하면서 흔들림 없이 수행하는 것입니다. 개혁을 하다 보면 늘 공격과 저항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우리 당원은 이미 300만 명입니다. 당원 한 명당 10명을 설득할 수 있다면 3천만 명을 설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원들이 당과 소통을 잘하면서 내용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 적극적으로 국민을 설득한다면 저항과 공격에도 불구하고 개혁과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흔들림 없이 하면서도 국민들과 함께 가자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강한 정당을 통해 새로운 시대로 시대를 교체하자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 지역에서 간담회를 해봤고 많은 당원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정말 많은 당원분들이 소외감을 이야기하십니다. 광주, 전남, 전북, 경남, 부산, 경북, 대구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지어 충청은 자신들의 존재를 외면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셨고요. 강원은 아예 우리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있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결국 이 소외감은 특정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지역이 느끼는 소외감의 첫 번째 이유는 수도권에 인구와 기회가 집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북은 한 해에 7,800명이, 광주는 한 해에 7,300명이 수도권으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경남의 경우는 어떨까요? 경남도 한 해에만 12,000명씩 순유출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은 과밀화되고 지방은 공동화되는 문제가 전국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각 지역에 있으면서 지역경제 및 나라 경제를 그동안 뒷받침해왔던 산업구조가 이제는 상당히 그 활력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소재나 부품을 수입해서 조립 가공한 후에 수출하는 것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등 신흥산업국가들이 우리나라와 비슷한 능력을 갖추면서부터 벌써 빨간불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각 지역마다 활력을 잃고 사람을 잡아둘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수도권 과밀화가 문제 있다, 우리 산업구조 개편돼야 된다고 얘기한 것이 어제 오늘 일입니까? 20년도 넘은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균형발전이나 산업구조 개편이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잘 되고 있지 않죠. 교육정책은 어떻습니까? 전국 수험생들에게 똑같은 내용을 교육하고 한 번의 대학 입시로 평생의 서열을 정하는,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대학 입시를 통과하고 들어간 대학은 정작 새로운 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지 못하는 그런 허약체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바꿔야 한다고 한 지도 수십 년째입니다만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저부담 저복지 국가다. 그래서 안전망이 부족하다. 중부담 중복지 국가로 가야 된다. 이 이야기 한 지도 벌써 수십 년째입니다만 바뀌고 있지 않습니다. 저출생 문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수님이 굉장히 차갑게 우리 당을 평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부패하고 무능한 야당하고만 싸워왔을 뿐 교육제도 개편 등 새로운 사회를 위한 진짜 싸움은 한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좀 박할 수도 있지만 상당히 뼈아프게 다가오는 비판입니다. 이제 더 이상은 한계입니다. 몇 년 전 IMF 총재가 우리나라에 와서 강연을 할 때 한 대학생이 손을 들고 총재님은 우리나라를 도대체 어떻게 보십니까? 라고 질문하자 총재가 집단적으로 자살하는 나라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우리 사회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 그 길로 마치 모두가 최면에 걸린 것처럼 뚜벅뚜벅 그대로 가고 있으니까 그것이 자기가 보기에는 마치 집단적으로 자살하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노인 빈곤율, 자살률, 장시간의 노동시간으로는 세계 수위를 다투고 있고 불평등과 경쟁이 심하며 한 명의 자식도 낳고 키우기가 어려운 나라. 이런 문제를 그대로 둔다면 우리에게 미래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대로라면 더 이상 우리 사회가 버틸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강한 정당을 만들고 싶습니다. 진짜 싸움을 하고 싶습니다. 국민들이 우리에게 이 176석을 주신 이유는 검찰개혁 등 당면한 개혁과제의 완수를 넘어서 우리에게 누적되었고 우리 사회를 힘들게 만들었던 오래된 과제들을 해결하면서 우리 사회의 청사진을 보여주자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렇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한다면, 그래서 국민들의 삶이 실질적으로 개선되지 않는다면 누가 우리에게 자신의 미래를 맡기겠습니까?
저는 이런 일을 제대로 못한다면 진짜 위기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우리 당이 강한 정당이 돼서 주어진 개혁과제를 국민과 함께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더 나아가서는 오랫동안 우리 사회를 병들게 했던 고질적인 병폐들을 국민과 대화하면서 풀어가고 새로운 비전을 보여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틀림없이 우리 민주당은 새로운 시대를 꿈꾸는 모든 사람들의 둥지가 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힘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승리하고 새로운 시대를 결국 열 수 있을 것입니다. 매우 작은 규모의 사람들이 어떤 일을 시작해서 큰 결과를 낳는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여러 고난을 이겨낸 수십 년의 전통을 가진 300만 명의 당원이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있습니다. 300만 당원이 함께하는, 국민과 함께 가는 우리 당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기적처럼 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땀과 눈물이 필요합니다. 국민들이 힘들어하는 이때, 그 어떤 때보다 정치가 필요한 이때, 코로나
네, 연설 시간이 초과된 관계로 화면이 전환되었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